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위원장 김현입니다. 오늘 허위조작 정보감시단 양문석 의원님 함께하셨고요. 김동아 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삼월 십삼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하겠습니다. 삼월 십삼일 아홉 시 기준으로 구십칠 명이 방문했고 삼백이십팔 건의 제보가 접수됐습니다. 매체별로 네이버가 이십삼 점 칠팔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으며 유튜브는 십팔 점 이구 퍼센트, 에스엔에스는 십오 점 이사 퍼센트, 커뮤니티가 칠 점 공일 퍼센트, 틱톡이 삼 점 삼오 퍼센트 순서로 제보되었습니다. 오늘은 현황과 저희가 주요 제보 내용 그리고 가짜뉴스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십삼일 현재 헌법재판소 자유게시판에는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한 조직적 여러, 여론 조작 행위가 아, 있었고 그에 대한 고발장 접수를 서울경찰청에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따르면 십이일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 기준 자유게시판에 등록된 게시글 수는 이백칠십칠만 칠천구백팔십삼 개로 전날 오후 사, 다섯 시 이십오 분 이백팔십일만 이천팔백팔십구 개보다 삼만 사천구백육 개가 삭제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이처럼 대량의 게시물이 사라진 것은 단순 실수나 자발적 삭제가 아니라 조직적인 증거인멸 시도로 저희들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찰이 내사에 착수한 직후 대량의 게시물이 삭제된 정황이 포착되면서 조직적인 개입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아, 허위조작 감시단은 이미 증거를 확보했다는 점을 어저께 말씀드렸습니다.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불법행위에 가담한 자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요 제보 내용은 양문석 의원님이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오전 열한 시 김동아 의원과 양문석 두 사람이 그 서울경찰청 앞에 가서 고발장을 그 접수했습니다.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한 측면은 이 매크로와 관련해 가지고 앞서 김현 의원께서 말씀하셨던 조직적인 그 개입 정황이 분명하게 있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어, 우리 국민소통위원회가 이 문제를 그 지적하고 경찰의 협조와 헌법재판소 협조를 구하면서 이 문제에 대한 범죄적 인식들이 광범위하게 또 확산되면서 그러한 범죄 행위를 저질렀던 사람들이 자신의 증거인멸을 통한 빠지기가 그 들어갔다. 즉 일정한 자정의 그 기능들이 작동하고 있다라는 부분들도 함께 의미하는 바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일같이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주요 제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이재명 대표 암살 계획과 관련한 게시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이 처형된다, 이재명 대표 암살이 민주당에 도움이 될 것 등 노골적인 범죄 모의 수준의 글들이 계속 제보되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당 주요 인사들에 대한 살해 협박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단순한 정쟁을 넘어 약간, 야권 인사에 대한 물리적 위협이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해당 게시물들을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습니다. 향후 법적 대응 등 응당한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우리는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헌법재판소의 탄핵 선고가 임박한 가운데 문형배 헌법재판관에 대한 허위 사실 유포가, 유포와 비방이 그 도를 넘고 있다고 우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됐던 동문카페와 관련해 음란판사라는 악의적 비방이 지속적으로 퍼지고 있고 장례식을, 장례식을 암시하는 영정사진 시위까지 조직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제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에 대한 협박과 비방은 헌정질서를 부정하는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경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해 관련자들을 철저히 조사하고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탄핵 선고가 임박한 지금 어떤 불법적 시도도 사법부의 독립성과 공공성을 훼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주요 대응 현황 보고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쉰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헌정파괴 계엄령을 정당화하기 위한 시도로 국회 탄핵을 지목하는 국민의힘과 극우 세력 일각의 거짓말에 대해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특히 윤석열은 지난 이월 삼일 구속된 자신을 찾아온 국민의힘 지도부에게 민주당의 줄탄핵부터 특검 등 도저히 일을 할 수 없었다. 그래서 계엄 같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했고, 이러한 내용으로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서도 역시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명백한 거짓말이며 악의적인 거짓 선동입니다. 십이삼 계엄 전까지 이십이 대 국회가, 국회 기간 처리된 탄핵안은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안 단 한 건입니다. 내란 이후 여덟 건의 탄핵안이 국회에서 처리되었고 이 중 네 건은 내란 공범에 대한 건입니다. 특히 오늘 헌법재판소 결정문 상으로, 상으로도 국회 탄핵 소추는 적법한 권한과 적법한 절차에 따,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탄핵 소추권 남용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더라도 국회의 줄탄핵이라는 선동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다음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쉰다섯 번째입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재명 대표 사진과 함께 Most Dangerous Man in Korea 라고 적었습니다. 사실관계와 문법 모두 틀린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지금 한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은 내란죄를 저지르고도 구속 취소되어 개선 장군처럼 관저에 복귀한 윤석열입니다. 불법 계엄과 내란 옹호 등을 중죄를 저지른 세력이 누굴 가장 위험하다고 이야기하는지 방귀 낀 놈이 성내는 꼴입니다. 또한 최상급 표현인 most가 형용사 부사를 수식할 때는 반드시 정관사 the와 함께 쓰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이라는 뜻으로 문, 문장 자체도 틀린 문장입니다. 아무런 정치적 역량이 없이 국힘당에서 쫓겨난 분이 관심을 받고 하고, 받고자 하는 욕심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수준 낮은, 낮은 말과 글이 아닌 국민에 대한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국민의 관심을 받길 바랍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앞으로도 국민께 진실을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